안녕하십니까, 유비채널입니다. 오늘 또 대전 갑천 2블록 트리풀시티 엘리프 청약과 관련해서 1순위 청약 경쟁률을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을 구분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공분양 국민주택 1순위 경쟁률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공공분양 국민주택의 경우는 이번 84제곱미터만 분양하는데 총 474세대 중에서 특공 402세대를 제외한 일반 분양이 72세대가 되겠습니다. 오늘 1순위 접수 결과를 보면 총 72세대 중에 84A타입 같은 경우는 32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에서 7,388건 접수돼 가지고요. 230.88대 1이 되겠고요. 기타 지역은 717건이 접수되었네요. 84B타입 같은 경우는 40세대가 공급되는데 1순위 해당 지역에서 4276건이 접수돼서 106.9대 1이 나가겠고요. 기타 지역에서는 354건이 접수됐네요. 총 12,735건이 접수돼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민영주택 1순위 경쟁률을 살펴보겠습니다. 민영주택의 경우는 119제곱미터와 122제곱미터를 분양하는데 총 462세대 중에 특공 60세대를 제외한 일반 분양이 402세대가 되겠습니다. 오늘 접수한 결과 119제곱미터 A타입이 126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이 16,139건이 접수돼서 128.09대 1이 되겠고요. 기타 지역이 1301건이 접수되었네요. B타입 같은 경우는 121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이 7323건이 접수돼서 60.52대 1이 되겠고요. 기타 지역이 684건이 접수되었네요. C타입 같은 경우는 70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에 3408건이 접수돼서 48.69대 1이 되겠고요. 기타 지역이 342건이 접수되었네요. D타입도 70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이 2176건이 접수돼서 31.09대 1이 나가겠고요. 기타 지역이 297건이 접수되었네요. 122제곱미터의 경우에는 15세대가 공급되는데요. 1순위 해당 지역에 2302건이 접수돼서 153.47대 1이 나가겠네요. 기타 지역에서 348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총 34,320건이 접수된 걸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역시 높은 경쟁률을 나타내고 있네요. 지금까지 대전 갑천 2블록 트리풀시티 엘리프 1순위 청약 경쟁률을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을 구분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청약하신 모든 분들이 행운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